야, GS에서 포켓몬빵 안 사오냐?
제압되었습니다.
포켓몬빵 내가 파이리빵 사오라 했지. 뭐 왜, 왜 디지몬빵 사왔냐?
안 되겠다, 너 오늘 좀 맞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 괴롭힘을 끝내러 왔다.
뭐지?
정신이 들어?
네, 전시 들었어요.
내가 방금 너랑 좀 깡패 무리들이랑 좀 너가 좀 맞는 걸 봤어.
네.
그래서 좀 내가 좀 도와주려고 하는데 이거 마시면 좀 너가 좀 힘이 폭발할 거야. 한번 마셔보고 한번 해봐.
네. 아, 이거 사기 아니야? 필요한 거 없어 보이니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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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좀 줘.
돈 내놔.
아,
야, 얼마야, 얼마야.
돈 빨리 내놔.